또 감독석이랑 완전히 반대 쪽에 계시잖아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아예 뵌 적이 없어요.
어, 어, 그렇군요. 야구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많이 보고 인사하고 그런 편인가요?
야구는 아무래도 식당에서 같이 식사를 하다 보니까 그때
음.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지만
감독님이랑 인사도 하고 정도?
어, 아, 식, 선수들이랑 같이 식당에서
네, 같은 구내식당에.
레알 감독직에 잘렸어요.
식사량은 누가 두산에서 주시는 건가요?
전 이제 믿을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laughs> 또 선수 이렇게 칸막이가 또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예.
어, 알겠습니다. 오, 궁금하네요. 자, 야구, 축구, 농구, 배구, 아이스하키. 예, 정말 많은 스포츠에서 또 활약을 하고 계신데 가장 재미있는 경기, 재미있는 경기장 어디를 또 꼽고 싶으신지.
에이, 그래도 이거라도 잘해야지 뭐.
어, 다 재밌는데 저는 그래도 야구장을, 네, 야구장이 제일 재밌지 않나.
네네. 야구장. 어, 그렇군요. 왜 그런가요?
어, 아무래도 야구장 같은 경우에는 팬분들이 다 같이 응원할 준비가 되셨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하면은 그러니까 더 크게 하시니까 이미 준비된 분들이랑 같이 응원을 하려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더 시너지를 느껴서 네, 더 네, 흥이 나죠.
네. 어, 흥이 나는군요. 어, 그렇군요. K리그는 어떻습니까? K리그 요즘 보니까 엑스홀은 관중이 좀 정말 슬프게도 너무 많이 줄었더라고요. 느껴지시나요?
아, 예전에 비해서 진짜 많이 줄었어요.
예.
진짜 마음이 아픈데 그래도 주말에는 조금 많이 오시니까 괜찮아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이제 에프씨 서울이 그래도 승리를 따내가지고 전남에게 또 이제 강등당하지 않을 수 있는 고지에도 오르고 있잖아요.
네.
예. 그럼 또 힘이 나고 그러시나요?
네, 아무래도 계속 이렇게 저희가 무승부로 이렇게 계속 가고 있다가 스플릿전에서도 이제 이번에 전남전에서 이겼잖아요.
음, 그렇죠.
아이고, 어찌나 기쁘던지 이게 또 <laughs> 되게 최용수 감독님이 오셔가지고 그게 또 그렇게 되지 않았나.
어, 그렇습니다. 아, 백아는 뭔데 미디어 석가냐고 하신 분인데, 어, 저는, <laughs> 어, 저 아나운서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아, 디제이 자격으로 한 게 아니라 저도 스포츠 캐스터이기 때문에 같이 있는 거고요.
아, 이것도 갑자기 불안해졌어.
자, 그러면 서현숙 씨의 근황 토크에 이어서 심층 토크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현숙 씨를 검색하면 어떤 연관 검색어가 뜨는지, 왜 뜨는지 알아보는 시간. 바로바로 서현숙을 검색창에 검색해 봤습니다. 네. 자, 첫 번째 검색어는 아주 유명한 것이죠. 금단발. 네, 금색 단발머리 하면 서현숙 씨 마치 이제 상징처럼 돼버렸는데 이 머리 스타일은 언제부터 어쩌다가 하시게 된 거죠?
어, 제가 이천십육 년도 야구 들어가기 전에?
네.
네, 전에 하게 됐는데 이게 원래 제가 제 주변 친구가 한번 금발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 적극 추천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이 노란 머리의 이미지가 약간 노는 언니 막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하기가 싫은 거예요.
음.
그래서 제 친구 말을 무시했어요. 무시하다가 이제 다음에 한번 미용실 가서 애쉬 그레이 그 색이 너, 네, 그게 너무 이쁜 거예요.
애쉬 그레이.
그래서 그거를 해주세요 하고 하는데 이제 탈색을 한번 들어가잖아요. 두 번 들어갔는데 그게 너무 저한테 잘 어울리는 거예요.
네.
그 금발이.
어.
그래서 그걸 하겠다. 그래가지고 그 하고 나서 야구장을 갔는데 이제 반응이 너무 좋았던 거죠.
어, 그렇군요. 그 에이씨 그레이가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그 약간 그 뭐, 뭐라 해야 되지?
애쉬.
그 제, 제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애쉬. 네네네.
네, 굉장히 어, 검은색 쪽. 새침한 똑단발, 신의 한 수라는 평가가 굉장히 많았는데, 어, 날 띄운 것은 팔할이 단발이다라고 본인 입으로 말했더라고요. 예. 어, 인정합니까?
인정합니다.
어, 그럼 나머지 이 할은 뭔가요?
<laughs> 어, 피부.
피부.
네.
어, 그렇군요. 그러면 인생에서 머리가 최대한 길었을 때는 어느 정도였나요? 어깨?
저 중학교 일 학년 때 요 정도. 여기까지.
배까지?
배까지. 네.
어, 어, 엄청 많이 기르셨네요, 근데.
그때는 항상 길었는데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한번 탁 그 서인영 씨 초코송이 머리 되게 유행했잖아요.
네. 네네.
그거를 따라 해본다고 잘랐다가 지금까지 계속 단발이에요.
음. 아, 그래요? 그러면 그 머리 자르셨을 때 뭐 사진이나 이런 것도